아, 요새 마끼다 저 십팔 볼트가 볼트, 아, 중국산 짝퉁이 많이 나옵니다. 아, 사십 볼트는 안 봤는데 뭐 유사하게는 생긴데, 어, 십팔 볼트가 좀 너무 정교하게 잘 나오네요. 어, 마끼다 정품, 어, 확인하려면 이 십, 어, 이건 구형입니다. 이, 이거는 뭐 짝퉁 안 만들겠죠. 한 번도 안 봤습니다. 십, 이거 열여덟 브이 별, 어, 있고요. 이것도 구형입니다. 어, 여기도, 어, 열여덟 브이 별 되어 있습니다. 요 최근에 그리고 이게 마끼다 디티디 일칠일, 아, 이거 똑같은 겁니다. 똑같은데, 어, 모양은 별하고, 어, 열여덟 이렇게 정품이고요. 이, 이거는 똑같습니다. 그리고 그라인드, 그라인드도 요거, 어, 짝퉁이 잘 나옵니다. 아, 열여덟 별 그래 나옵니다. 어, 얘도 지금, 어, 유사하게 만들고 있어요. 여기도 별 열여덟 브이 이걸 확인하고 상이 났습니다. 아, 내가 뭐 정품만 다 가지기 때문에 그 짝퉁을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 모릅니다. 좀 마끼다 그라인더 같은 거는, 아, 많이 부드럽습니다. 아, 힘을 딸도 조용하고 그래요. 어, 디티디 이거는 뭐 말 그대로 힘 좋고, 어, 쓰기가 편합니다. 아, 모드가 많고 이랬어. 자, 여러분도 한번 구분해서 사십시오. 감사합니다.